니하오, 좋은 아침입니다. 자, 중국 대륙에 새날이 밝았습니다. 아름다운 동행, 행복한 자전거 여행. 자, 오늘로서 42일차를 맞이했습니다. 와, 벌써 42일차입니다. 벌써 7월달로 넘어간지도 몰랐습니다. 벌써 오늘이 7월 2일입니다. 자, 현재 위치가 수안화라는 곳입니다. 참 발음이 잘 안됩니다. 자, 어제 우리는 장베이현에서부터 남쪽 방향으로다가 약 한 85km가량 내려와가지고 도시를 만나가지고 이곳에서 하룻밤을 머물렀습니다. 자, 이쪽에는 보면은 자, 이렇게 이 호텔에서 하룻밤을 머물렀습니다. 이곳에 중국에 오면은 이 호텔들도 크고 도로도 넓고 모든 것이 아주 큼직큼직한 대륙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바로 일정 준비를 해가지고 활기찬 하루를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정을 시작하기 위해 가지고 호텔 레스토랑 조식을 하러 왔습니다. 우리가 호텔에 묵으면은 아침에 이렇게 조식을 먹을 수 있어 가지고 편합니다. 이곳은 약간의 요금을 지불을 하고서 조식을 먹도록 되어 있지만 가격대가 부담 없으니까 주문을 해가지고 먹습니다. 이렇게 골고루 먹을 수가 있어 좋습니다. 또 순두부도 있습니다, 여기에는. 그리고 중국의 음식 문화는 숟가락이 없는 게 특징이죠. 늘 이렇게 젓가락으로 먹다 보니까 밥을 먹을 때도 입에 긁어 넣어야 되고 약간 이런 여기 문화를 체험하고 있습니다. 자, 맛있게 먹고 오늘도 하루 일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42일차 라이딩 출발하겠습니다. 자, 현재 위치 쉬안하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오늘은 숙박을 할 수 있는 다음 도시까지 연결을 해가지고 또 라이딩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자, 이제 베이징까지는 약 한 170km 남았다고 추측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베이징 방향으로다가 향해 가지고 계속해서 라이딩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현재 아침에 이곳에는 찬바람이 강하게 아주 몰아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안전하고 즐겁고 행복한 라이딩을 위해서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오늘도 시원한 도심의 출근 시간입니다. 와, 길거리가 자동차로도 분주하지만은 전기 오토바이를 타고 가는 사람들이 길거리에 많아가지고 무척이나 혼잡한 풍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도심을 벗어나가지고 외곽 쪽으로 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외곽길 이처럼 혼잡합니다. 대형 트럭들이 수십 대가 줄지어 가지고 밀려가지고 가지 못하는 이런 풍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와, 오늘도 또 하루 종일 또 대형 트럭하고 시달려야 되나요? 와, 오, 이거 뭡니까? 이거 도로 가운데, 이거 도로 가운데.
달려가자 달려가자 달려나가자 달려간다 달려간다 달려나간다. 자전거에 꿈을 싣고 달려가보자. 모험심과 호기심은 우리의 친구.
와, 이 지역에 유난히 크락션을 대형차들이 많이 눌러가지고 아주 정신없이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현재는 조금 전에 이쪽에 G7 고속도로 들어가는 톨게이트를 지났습니다. 이쪽으로는 약간 교통량이 줄어드는 듯 하지만은 앞으로 또 도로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이 길은 G110번 도로입니다. 자, 예전에도 이 도로가 뭐 교통이 많이 많다는 어떤 그런 기사도 봤지만은 오늘도 역시 만만치 않게 대형차들이 막 몰려다니는 풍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나가면서 자동차 지나가는 거 그거밖에 볼 게 겨를이 없습니다. 앞만 보고서 그냥 자동차 소리를 들어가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이곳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비가 지금 툭툭툭 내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비를 맞게 될지 안 맞게 될지는 하늘의 뜻입니다. 자, 비를 많이 맞지 않기를 기원하면서 잠시 쉬어가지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에는 대형 화물 트럭들이 워낙 많이 다니다 보니까 아주 무시무시하게 다니는 이런 풍경을 봅니다. 하지만은 또 과적 검문소는 중간중간 이런 지점에서 검문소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자동차들이 무질서하게 달리는 것 같지만은 중간중간에 구간 속도 체크하는 이런 구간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아름다운 동행은 당신의 선택. 안전한 라이딩은 모두의 필수. 찬란한 하루가 시작되면은 경이롭고 감사한 행복한 하루.
자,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이 길 110번 도로를 따라 가지고 남쪽 방향 베이징을 향해 가지고 열심히 페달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이곳에 계속해 가지고 바람은 좀 잠잠해졌는데 빗방울은 계속 푸둑푸둑 내리고 있어 가지고 심기를 조금 불편하게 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을 오면서 자, 저쪽에 도로를 보십시오. 저 산을 넘어 가지고 나오는데, 자, 낙타가 몽골에만 있는지 알았더니만은 중국 땅에도 낙타가 있습니다. 낙타 등을 타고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자, 이렇게 하면서 힘든 라이딩을 진행해 가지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아웃도어 활동을 하고 있는 자전거 여행자들은 주어진 루트에서 기상 조건에 적절히 대응을 하면서 이렇게 지나가야 되지만은, 자, 매일같이 바람과 싸우고 또 비가 와가지고 비를 맞으면서 가기도 하고, 자, 이런 모든 것을 감수하면서
이제는 110번 도로를 벗어나 가지고 한적한 마을길로 다 들어왔습니다. 자, 이곳에는 가운데 하천이 흐르고 하천 좌우로다가 펼쳐져 있는 이런 능수버들이 우거진
길을 따라 가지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 소도시를 통과해서 한적한 외곽으로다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와, 이곳에 지나가면서 또 특별한 풍경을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마득하게 솟아있는 바위 암산, 그리고 그 바위 암산 사이에 건립되어 있는 사찰. 와, 대단한 대륙의 풍경입니다.
달려가자 달려가자 달려나가자 달려간다 달려간다 달려나간다. 자유로운 영혼들이 함께 모여서 세계로 달려가는 뚜르 드 월드.
자그마한 소도시 화이라이를 만났습니다. 자, 화이라이는 자그마한 시골 마을처럼 아주 한적한 이런 풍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크게 번화가도 없고 자동차들도 많이 다니지 않고 이렇게 한적한 곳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현재 우리가 와 있는 곳이 화이라이 현이라는 곳입니다. 자, 이곳에 오니까 뭐 별로 도시가 그래 크진 않습니다. 이곳이 가장 번화가 같은 사거리인데도 뭐 교통량도 복잡하지 않고 그대로 원활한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이곳에 와가지고 지금 현재도 빗방울이 뚝뚝뚝뚝 떨어져 가지고 아주 좀 심기가 불편합니다. 와, 이게 비나 맞으면 어떡하는가 다 걱정을 하면서 왔는데, 일단은 한나절이 되었으니까 점심을 먹고 가려고 여기저기 찾는데 마땅한 식당을 찾는 게 쉽지 않습니다. 일단 진짜 그냥 지나가다가 자, 면관, 면 종류로 아마 취급하는 것 같습니다. 이곳에서 일단 점심 식사를 하고서 그리고서 다음 일정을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들어가서 식사하고 가겠습니다. 자, 점심 식사하러 들어왔습니다. 들어와 보니까 메뉴판에 메뉴는 상당히 많습니다. 많은데 처음 메뉴를 선택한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이 번역기로 다 이렇게 번역을 해가면서 주문을 했는데 그림을 보고 거의 주문할 수밖에 없습니다. 양을 얼마나 주는지 맛있는지 어쩌는지 모르니까 그림을 보고 주문했는데, 자, 밥 세트 메뉴. 이것은 국수? 국수 종류에다가 이렇게 고기를 넣은 거고, 면은 또 만두, 물만두. 맛이 어떤지 뭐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골고루 주문해가지고 골고루 이제 음식 맛을 한번 체험해보는 이런 시간을 갖습니다. 이래가지고 세 가지 다 골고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동행, 행복한 자전거 여행. 자, 아시아 3개국 자전거 여행. 자, 오늘로서 42일차 라이딩을 종료하겠습니다. 자, 현재 위치가 화이라이 현이라는 곳입니다. 아침에 슈안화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다음 도시가 바로 화이라이입니다. 이곳까지는 거리가 약 한 53km 정도 이동을 해가지고 자그마한 도시를 하나 만났습니다. 자, 우리가 이곳을 벗어나면은 다음 숙박을 할 수 있는 도시까지는 80km 이상을 더 가야 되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오늘 일찍 마치고서 이곳에서 하룻밤 묵어가지고 내일 아침에 라이딩을 출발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날씨가 흐려가지고 빗방울이 아직까지도 뚝뚝뚝뚝 떨어졌는데 비를 많이 맞지 않고서 그래도 다행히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오늘은 특별한 미션은 없었지만은 그래도 안전하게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곳에 오늘 머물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미션 클리어!
오늘도 숙박 미션을 한 방에 해결을 하고서 객실에 들어왔습니다. 자, 이 중국에 와가지고는 객실에 자전거가 들어오는 문제는 특별한 문제 없이 그냥 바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중국 쪽에 오면은 보통 호텔들 객실이 좀 넓습니다. 이렇게 뭐 대륙이 크다 보니까 대형차들도 많고 대형 호텔들도 많은데 지금 또 객실에 들어와도 객실들이 넓기 때문에 자전거는 들어오는데 특별히 문제가 없어 가지고 자전거를 어디 보관해야 되느냐 뭐 그걸 갖다가 안 따져도 자연스럽게 자전거를 가지고 객실에 바로 들어올 수 있어 가지고 그게 가장 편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동안에 다른 곳에서 숙박지에 숙소를 잡으면은 자전거는 어디 보관합니까? 뭐 제가 또 물어보면은 또 보관할 곳이 없어 가지고 뭐 주차장에 대라, 창고에 넣어라, 밖에 복도에 대라, 뭐 아주 복잡했었는데 중국 땅에 와가지고는 이 자전거 보관 문제가 아주 가장 편하다는 이런 생각을 하면서 자, 이제 객실에 들어와 가지고 이제 자전거 짐을 풀고 또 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가 주변에 이렇게 주차된 전기 바이크들입니다. 이 중국은 전기 오토바이, 전기 스쿠터들, 와, 가는 곳마다 완전히 전기 스쿠터 천국입니다. 도로며 이 주변에 상가들 주변에 주차한 바이크 하며 와, 놀랬습니다. 이 정도입니다. 아침 뭐 출퇴근 시간 되면은 완전히 도로가 완전히 빡빡할 정도로다가 이 전기 스쿠터들이 다니는 이런 풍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건물 곳곳에 이렇게 오토바이들이 많습니다. 와, 그리고 자, 이 재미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자, 오토바이마다 이렇게 다 이불 같은 걸 하나씩 다 씌워놨습니다. 처음에는 이게 뭐 하는 건가, 왜 이 사람들은 더운 여름날에도 이렇게 이불을 뒤집어 쓰고 다니나 <laughs> 이런 생각을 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쪽에 바람이 많이 붑니다. 그러니까 아마 그 바람막이 역할을 하기 위해 가지고 전부 다 앞에다 이렇게 가리고 다니는 거, 이런 모습으로 저희 해석이 됐습니다.
대단한 바이크 천국입니다.
와가지고 이제 저녁 식사를 하는데 오늘은 특별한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자, 이곳에 오니까 우리 내륙 지방에서는 해물을 상당히 보기가 힘듭니다. 생선 종류나 뭐 해물을 보기 힘들었는데 이곳에 오니까 그림에 너무 멋진 해산물들이 있어가지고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왔더니만은 이곳에는 뭐 맛집인지 손님들이 무척 많습니다. 기다리는 것도 한참 기다려가지고 지금 나왔는데
메기가 우리 한국하고는 개념이 다르지만은 메기 요리라고 합니다. 이렇게 아주 푸짐하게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내륙 지방에 와가지고 특별한 식사를 하게 됐습니다. 요리를 또 주문을 하니까 밥은 서비스로 준답니다. 밥도 서비스로 주고 저기 뭐 간식거리도 서비스로 주고 그래가지고 오늘 특별한 식사를 오늘 해보겠습니다.
이곳에 오면은 요리를 주문하면은 이렇게 밥은 무료로 다 제공합니다. 여기서 양껏 퍼다 먹으면 됩니다. 자, 그리고 간식거리, 이런 간식거리도 자유롭게 갖다 먹을 수가 있고, 차 종류하고 음료 종류, 그래서 이것도 무한 리필로다가 먹을 수 있는 그런 이점이 있습니다.
자, 2레인지에 올려놨더니만 아주 빠글빠글빠글빠글 하면서 잘 끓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몰라가지고 이것저것 메뉴를 보다 보니까 추천을 해줘가지고 추천받은 메뉴입니다. 맛이 어떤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메기살이 포동포동하게 잘 익은 것 같습니다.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맛은 뭐 우리 한국에서 먹던 그 메기하고는 좀 종류가 다르지만은 육질이 정말 부드러우면서 도톰해가지고 아주 입안에 입이 꽉 차는 이런 느낌.
맛있어요. 말이 안 나옵니까?
맛있어요.
최고입니다. 좋아요입니다.
좋아요.